저는 이번에 어렵게 취업한 사회초년생입니다. 첫 월급은 주변 사람들에게 선물을 사고 몇 번 쐈더니 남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월급 관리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관리를 해야 현명할까요? 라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좀 행복한 고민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우선 축하드립니다. 네.
취업.
이제 고생 끝, 고생 시작.
고생
네.
<laughs> 새로운 고생.
<laughs> 네, 다른 고생을 또 하게 됐는데 사실 사회초년생 분들 월급 관리에 대한 고민 정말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해결책 제시해 주시죠.
일단은 고정 수입인 월급을 가지고 그 플랜을 짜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월급이 200만 원이다, 250만 원이다라고 했을 때 사회 초년생인 경우에 250만 원 가지고 200만 원 가지고 무슨 자산 관리냐라고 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 250만 원으로 예를 들어볼게요. 250만 원이고 그럼 연봉이 3천만 원이 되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예금 금리가 1%가 좀 안 되지만 1%로 가정을 했을 때 이분은 30억 원의 자산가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와.
30억 원이요.
어,
예, 왜냐하면 30억 원을 지금 은행에 예금을 해놓으면 1%의 이자로 1년 후에 3천만 원의 이자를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내가 받는 250만 원이 그렇게 큰 돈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산 관리를 하지 않으시면 안 되고요. 일단은 요거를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사회 초년생일수록 일단 전략적인 자산 관리 습관을 만드시는 게 중요한데요. 일단 자금의 목적에 맞게 단기, 중기, 장기로 구분을 해서 일단 결혼도 해야 되고 또 뭐 차도 사야 되고 여행도 가셔야 되고 하기 때문에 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계획적인 소비도 물론 중요하시겠죠. 단기로는 언제든지 그 출금을 할 수 있는 상품으로 운용을 해야 되는데 뭐 MMF라던가 단기채 펀드로 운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중기적으로는 저축이나 적립식 펀드로 운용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는데, 여기서 적금은 내가 뭐 재테크를 해서 많은 돈을 벌겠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소비를 안 하고 모은다라는 개념으로 요즘에는 이제 접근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금리가 낮다 보니까 목돈을 한번 모아서 뭐 투자를 한다는 생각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이 단기적인 것도 이야기해 주셨는데 조금 더 멀리 바라본다면 어떻게 계획을 세우는 게 좋을까요?
예, 장기적으로는 이제 그 적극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추천을 드리는데, 우리가 지금 혁신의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기술적인 혁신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섹터에 장기 투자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이제 그 부분이 이제 나중에 시드머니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식형 펀드 중에서는 나의 성향에 맞게끔 위험 등급을 조절해서 투자를 하시면 되시고, 개인적으로는 아직 사회 초년생이시기 때문에 조금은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지금 시장 상황도 좋기 때문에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직접 투자를 해보시겠다라고 하시면 주식을 매월 적립식으로 이렇게 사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모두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면 또 안 되시겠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너무 위험하죠.
네.
다 없어지면 어떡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일정 금액이 모이면 이 부분을 뭐 저축성 보험이라던가 정기예금 플러스 알파 정도의 수익을 가질 수 있는 상품으로 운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인데, 요즘에 그 금융 지식에 대한 수준을 좀 올리시는 것도 사회초년생인 만큼 자신의 자산 관리를 또 이제 앞으로 계속 해 나가셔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에는 유튜브나 이런 플랫폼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굉장히 퀄리티 있는 정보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해서 나의 지식 수준을 좀 높이는 것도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정말 적극 동의하는데요. 사회초년생들은 사실 부동산 매입하기엔 자산이 충분치 않아서 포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쉽게 포기하지 마시고 유튜브에 NH튜브나 헬로부동산 같은 키워드를 치면 저희 또 센터에서 찍고 있는 그런 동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활용해서 천천히 좀 지식도 연마하시고 정책 흐름도 파악하시면서 우리 정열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방법대로 시드머니를 모으다 보면 꼭 자신만의 그런 최적의 타이밍이 반드시 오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또 팁을 말씀드려도
네.
네.
될까요?
네.
요즘에 금융회사에서 다들 이제 어플들을 개발을 하잖아요. 자산관리 어플들을 만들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농협에서 NH 자산 플러스라는 어플을 개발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농협 자산뿐만 아니라 타 은행, 타 금융기관에 있는 자산들도 모아서 한 번에 종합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뭐 나의 소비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까 이런 어플들을 좀 활용을 하는 것도 요즘 많이 필요하다라고 팁으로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팁
아, 네.
네.
말씀드리면
아니, 꿀팁들 마지막에 대방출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네네.
네.
<laughs> 이 자산 플러스 어플에서 본인의 자산 그 현황에 따라서 저희한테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네.
아, 그렇죠.
기회도 있다고 합니다. 예.
아, 그렇구나. 이렇게 또.
뭐 너무 좋은 얘기들 해주시니까 저는 좀 무거운 얘기하면 뭐 흔히들 얘기하는데 세금이랑 죽음은 뭐 피할 수 없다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네.
이제 사회 초년생 분들은 연말정산 정도 그렇게 통해서 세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뭐 13월에 월급 이 정도 아마 기억하실 텐데요. 아마 똑같은 연말정산이라도 얼마큼 꼼꼼히 준비하고 미리 준비하냐에 따라서 돌려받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재미없는 뭐 주제지만 세금이란 거와 또 틈틈이 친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